어이구, 힘들다.
이제 안 내려가요.
떨어졌어요.
홍보 대단히 대단하다. 근데 민망 내려가다가 막 나무 찍고 넘어가잖아. 그때 나무 썩은 나무 하나 집어 가면 그대로 가는 거야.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공식적인 그 디피는 없고요. 자, 개인적으로 이제 가다 보면 이제 삼삼오소가 될 겁니다.
동영상까지 다 찍었다. 따라. 어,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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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자, 잘 나온다. 자, 뒤로 좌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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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섰어, 좌우로.
오, 완전 인기 짱이네.
오,
아, 좋다.
아, 이거 또 춘분 나왔네, 춘분.
야매 선생님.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자, 돈도 나오고. 좋아, 좋아.
<laughs> 바람 났대.
가방은 밟지 말고. 어, 그거 밟지 말고, 뒤에는. 야, 형님은 완전 살려지 들어가, 살려지 들어가.
야, 광호 화이팅! 광호 화이팅! 광호 화이팅!
어이, 좋다.
끝도 없다, 끝도 없다.
수피야. 수피야, 우리도 한번 하자.
박수!
뭐예요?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멀미나겠습니다.
좋아. 어, 듣고 가야죠, 맹고를. 걸음을 멈춰야 돼, 걸음을. 좋아. 아주 좋아.
이 도로, 도로는 피해줘, 그 도로는. 도로는 피해줘.
오!
어이구, 이거 이제 저 도선산대라서 한 곳 다 합니다.
어, 막간을 활용을 잘했습니다.
신라의 달동부터 시작해서.
아, 빅, 대박이다, 대박.
대단하십니다. 자, 박수 한번 쳐요, 박수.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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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괜찮습니다.
호흡도.
야, 너무 좋다.
대박.